문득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보면 그 속에는 지금은 사라져버린 한 장면이 있습니다. 작은 집안 거실 한가운데 네모난 흑백 텔레비전이 자리 잡고 있고 그 옆에는 뚱뚱한 몸체의 다이얼 라디오와 숫자가 빼곡한 전화기가 놓여있던 모습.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 집 거실은 단순한 생활 공간이 아니라 가족의 이야기가 모이고 시대의 흐름이 스며드는 작은 무대였습니다. 그때의 거실에는 화려함은 없었습니다. 작은 장판 위에 반듯하게 놓인 소파 대신 삐걱거리는 나무 의자가 있었고 겨울이면 아궁이에서 피워올린 온기가 온 집안을 채워주었습니다. 거실 구석에는 장식장 대신 유리문이 달린 책장이 있었고 그 안에는 라면, 스프 냄새가 스며든 잡지책 몇 권과 아이들이 모아둔 딱지가 쌓여 있었습니다. 그 모습은 지금의 세련된 인테리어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단순했지만 그 단순함 속에는 따뜻한 정이 있었습니다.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의 중심에는 늘 흑백 텔레비전이 있었습니다. 채널은 몇 개 되지 않았지만 그 앞에 둘러앉아 뉴스를 보거나 드라마를 보는 순간은 온 가족의 저녁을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화면은 작고 때로는 신호가 약해 지지직 거리기도 했지만 그조차도 우리에게는 소중한 풍경이었습니다. 텔레비전 앞에 옹기종기 모여 앉은 아이들, 웃음을 참지 못하고 함께 키득거리던 부모님, 그리고 뉴스 멘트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이던 아버지의 모습. 그곳은 단순한 가전제품이 있는 공간이 아니라 세대를 이어주는 거대한 스크린이었습니다. 작은 흑백 화면 속 세상은 당시 우리 집 거실을 전 세계와 이어주는 창문이었습니다. 라디오는 또 다른 주인공이었습니다. 다이얼을 돌리면 잡음 속에서 흘러나오던 음악과 목소리. 낮에는 흥겨운 가요와 드라마가 흘러나왔고 저녁에는 사연을 소개하는 방송이 가족의 마음을 위로해 주었습니다. 아이들은 라디오 속 동화극을 들으며 상상의 날개를 펼쳤고 부모님은 가수의 신곡을 들으며 세상의 변화를 실감했습니다. 거실 한켠에 놓인 작은 라디오는 그 자체로 온 가족의 친구였고 이웃과 세상을 연결하는 다리였습니다. 전화기 역시 거실 풍경에서 빠질 수 없는 물건이었습니다. 당시 전화기는 집집마다 쉽게 볼 수 있는 물건이 아니었기에 전화벨이 울리는 순간은 늘 특별했습니다. 전화벨 소리에 놀라 달려가 수화기를 들고 여보세요 하고 외치던 순간, 아버지가 중요한 전화를 받고는 가족 모두에게 조용히 하라고 손짓하던 모습, 그리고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에 설레며 통화하던 아이들의 표정. 전화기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설레는 소식과 기쁨을 전해주는 신비한 매개체였습니다.
거실에는 또한 작은 장식품과 생활 소품들이 있었습니다. 달력에는 빨간 숫자가 크게 표시된 휴일이 기다림의 상징이었고, 벽에는 가족 사진이 걸려 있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흑백으로 남아있는 부모님의 젊은 시절 모습과 해맑게 웃고 있는 아이들의 얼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매일같이 거실을 오가는 가족들에게 삶의 의미를 되새겨주는 상징이었습니다. 그때의 거실은 오늘날처럼 화려하거나 넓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이 있었고, 이웃이 찾아와 담소를 나누던 따뜻한 풍경이 있었습니다. 겨울밤 두꺼운 이불을 덮고 거실 바닥에 옹기종기 모여 라디오를 들으며 잠들던 기억, 여름밤 부채질을 하며 텔레비전 앞에 앉아 함께 웃던 순간, 그 모든 것이 칠십 년대 거실의 진짜 모습이었습니다. 우리 집 거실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가족의 사랑과 시대의 꿈이 모여있던 작은 무대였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시작하며 우리는 그 시절 거실의 풍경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흑백 티비, 전화기, 다이얼 라디오가 빚어내던 소박한 일상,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웃음과 눈물. 아마 이 여정을 끝낼 즈음이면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오래된 거실 한켠이 다시 환하게 떠오를 것입니다. 이제 그 시절 우리 집 거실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의 거실은 지금처럼 넓고 세련된 인테리어로 꾸며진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집의 구조 자체가 단순했기 때문에 거실은 가족이 함께 모이는 중심이자 손님을 맞이하는 첫 공간이었습니다. 그곳에는 항상 집안의 생활상을 그대로 드러내는 물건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흑백 텔레비전은 거실의 상징이었습니다. 당시 텔레비전은 값비싼 가전제품이었기 때문에 동네 몇 집만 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텔레비전이 있는 집은 자연스럽게 이웃들의 사랑방이 되었습니다. 드라마나 스포츠 경기가 있는 날이면 동네 사람들이 모여 거실을 가득 메웠습니다. 작은 화면 앞에 빼곡히 앉아 함께 웃고 울던 모습은 단순히 방송을 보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가 하나 되는 경험이었습니다. 아이들은 앞자리에 무릎을 꿇고 앉아 눈을 반짝였고, 어른들은 뒤에서 감탄하며 이야기를 주고받았습니다. 방송이 끝난 뒤에는 늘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오늘 뉴스 보니 세상이 참 많이 변하더라. 그 드라마 참 재미있더라 하며 텔레비전은 단순한 매체가 아니라 사람들을 묶어주는 새로운 화제의 장이었습니다. 라디오 역시 여전히 거실의 한켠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다이얼을 돌리며 잡음을 뚫고 맞춘 주파수에서 흘러나오던 음악과 디제이의 목소리는 온 가족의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낮에는 어머니들이 부엌일을 하며 흘려듣던 가요 프로그램이 흘렀고, 밤이면 아이들이 라디오 드라마나 동화를 들으며 상상의 나래를 펼쳤습니다. 아버지는 정치나 시사 프로그램에 귀를 기울이며 고개를 끄덕였고, 어머니는 인기 가수의 노래를 따라 부르며 잠시나마 피곤을 잊었습니다. 작은 라디오는 거실을 채우는 가장 따뜻한 소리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전화기의 존재도 거실 풍경을 빼놓고 말할 수 없습니다. 당시 집집마다 전화가 있었던 것은 아니기에 전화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일종의 자부심이었습니다. 전화벨이 울리면 아이들이 가장 먼저 달려가 수화기를 들었고, 여보세요 라는 말 한마디에 설레곤 했습니다. 중요한 전화가 오면 아버지는 가족들에게 조용히 하라고 손짓하며 수화기를 붙잡았습니다. 전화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세상과 연결되는 가장 빠른 창구였고, 멀리 있는 가족의 안부를 전하는 귀한 통로였습니다. 거실 구석에는 늘 달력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 달력에는 빨간 글씨로 표시된 공휴일과 명절이 가족 모두에게 기다림의 상징이었습니다. 달력 한 장에도 계절이 담겨 있었고, 종종 달력 아래에는 가족의 사진이나 성경 구절 혹은 속담이 적혀 있기도 했습니다. 달력은 단순히 날짜를 확인하는 도구가 아니라 집안의 삶의 리듬을 알려주는 작은 시계였습니다. 또한 장식장이나 유리 진열장이 거실을 채웠습니다. 그 안에는 귀하게 모셔둔 찻잔 세트, 선물로 받은 화병, 아이들의 상장과 트로피가 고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손님이 올 때마다 이게 우리 집 보물이라며 꺼내 보이던 순간들, 그것은 가족의 자부심이자 작은 행복이었습니다. 아이들에게 거실은 놀이터이기도 했습니다. 숙제를 하고 그림을 그리던 공간이었고, 종종 바닥에 앉아 고무줄놀이, 딱지치기, 구슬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부모님이 텔레비전을 보실 때 몰래 소파 뒤에 숨어 장난을 치던 기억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거실은 단순히 가구와 가전제품이 놓인 공간이 아니라 가족의 웃음소리가 가장 많이 울려 퍼지던 무대였습니다. 겨울이 되면 거실에는 온기가 가득했습니다. 연탄 아궁이에서 피워올린 따뜻한 열기는 장판을 달궈 아이들이 그 위에 이불을 깔고 뒹굴며 놀게 했습니다. 여름이 되면 선풍기가 거실의 중심에 놓였습니다. 선풍기 앞에 앉아 입을 벌리고 아 소리를 내며 놀던 아이들, 부채질을 하며 텔레비전을 보던 부모님의 모습. 그 모든 것이 칠십 년대 거실의 계절을 채워주었습니다.
그 시절 거실은 단순히 생활의 공간이 아니라 가족의 사랑과 희망을 품은 작은 우주였습니다. 이렇듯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 집 거실은 소박했지만 그 소박함 속에서 가족의 정과 세상의 변화를 함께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가전제품 하나, 소품 하나에도 시대의 숨결이 담겨 있었고 그 안에서 우리는 웃고 울며 하루하루를 살아갔습니다. 거실은 단순히 가구와 가전제품이 놓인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하루의 이야기가 모이고 웃음과 눈물이 함께 스며드는 생활의 무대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의 거실은 크지 않았지만 그 작은 공간 속에는 가족 모두의 추억과 감정이 차곡차곡 쌓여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장면은 저녁 식사 후 텔레비전 앞에 모이던 풍경입니다. 아버지는 회사에서 돌아와 피곤한 몸을 의자에 기대고 어머니는 설거지를 마치고 부지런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이들은 책을 덮고 텔레비전 앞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 화면을 기다렸습니다. 화면 속 드라마는 단순한 오락이 아니었습니다. 가족들은 등장인물의 삶을 함께 웃고 울며 지켜보았습니다. 드라마가 끝난 후 아버지는 사람은 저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며 교훈을 이야기하셨고 어머니는 저 배우 참 연기를 잘한다 하며 감탄하셨습니다. 그 대화는 텔레비전이 가족에게 던져준 삶의 수업이었습니다. 중요한 스포츠 중계가 있을 때면 거실은 또 다른 운동장이 되었습니다. 흑백 화면에 흐릿하게 비친 선수들의 모습이지만 그 안에서 가족의 함성은 실제 경기장 못지않게 뜨거웠습니다. 골이 들어가면 아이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뛰었고 아버지는 무릎을 치며 기뻐했습니다. 때로는 화면이 흔들리거나 신호가 끊겨 답답한 순간도 있었지만 오히려 그 불편함조차 온 가족이 함께 웃어넘기던 추억이 되었습니다. 라디오 역시 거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특히 라디오 드라마는 가족들에게 또 하나의 즐거움이었습니다. 눈으로 볼 수 없으니 귀로만 상상해야 했고 그 상상은 오히려 더 풍부했습니다. 아이들은 라디오 속 성우들의 목소리에 빠져들며 머릿속에 장면을 그려나갔습니다. 그 순간 거실은 드라마 속 무대가 되었고 가족들은 함께 등장인물이 되어 이야기를 즐겼습니다. 전화벨 소리가 울리는 순간은 거실의 공기를 바꾸었습니다. 당시에는 전화가 흔치 않았기 때문에 벨이 울리면 모두가 놀라 달려왔습니다. 누구한테서 온 전화일까? 라는 설렘과 긴장 속에서 아버지나 어머니가 수화기를 들면 가족들은 숨을 죽이며 귀 기울였습니다. 멀리 살던 친척의 목소리가 들려오면 수화기를 바꿔가며 안부를 나누었습니다. 그 짧은 통화는 마치 먼 거리를 한순간에 좁혀주는 기적 같았습니다.
전화벨이 울리던 순간은 세상과 이어지는 또 하나의 축제였습니다. 거실에서는 잔치와 손님 맞이도 자주 있었습니다. 명절이면 친척들이 모여 거실이 가득 찼습니다. 바닥에는 멍석이 깔리고 음식이 놓였으며 어른들은 술잔을 기울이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아이들은 구석에서 뛰어놀거나 텔레비전 앞에 자리를 잡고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결혼식이나 돌잔치 같은 중요한 날에도 거실은 잔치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또한 거실은 아이들의 학습 공간이기도 했습니다. 책상 대신 거실 바닥에 앉아 숙제를 하고 아버지는 옆에서 신문을 읽으며 아이의 공부를 지켜보았습니다. 텔레비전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방해가 되기도 했지만 아이들은 오히려 그 속에서 집중력을 키워갔습니다. 가끔 아버지가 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다라며 직접 설명해 주던 순간은 거실만이 줄 수 있는 따뜻한 배움의 장이었습니다. 겨울밤이면 거실은 온 가족의 침실로 변했습니다. 장판 위에 두꺼운 이불을 펴고 가족 모두가 함께 누워 잠을 청했습니다. 창문 밖으로 바람이 몰아쳐도 거실 안은 따뜻했습니다. 아이들은 어머니의 자장가를 들으며 잠들었고 아버지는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을 들으며 하루의 피로를 풀었습니다. 그 모습은 소박했지만 그 어떤 고급스러운 공간보다 더 깊은 행복이 있었습니다. 여름에는 또 다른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선풍기가 거실 한가운데 놓이면 아이들은 선풍기 바람에 대고 장난을 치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부채를 붙이며 땀을 식히던 부모님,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텔레비전 시청, 모기향 냄새와 함께 여름 거실의 기억은 오래도록 남아있습니다. 거실은 단순히 물건이 놓인 공간이 아니라 가족의 삶이 펼쳐지는 무대였습니다. 칠십 년대의 거실은 부족함 속에서도 풍요로웠습니다. 가구나 가전제품은 많지 않았지만 그 안에는 가족의 웃음과 대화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사라져버린 소박한 풍경이지만 그 기억은 여전히 우리 마음속 깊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천구백칠십 년대의 거실 풍경은 이제 더 이상 우리 눈앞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흑백 텔레비전은 얇고 커다란 컬러 티비로 바뀌었고 다이얼을 돌리던 라디오는 스마트폰 속 어플리케이션이 되었으며 전화기는 집안의 구석에서 벨을 울리던 기계가 아니라 주머니 속에서 언제든 손에 잡히는 스마트 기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때의 거실을 떠올리면 마음속에 여전히 따뜻한 온기가 느껴집니다.
작은 공간 안에서 가족이 모여 앉아 함께 웃고 울던 순간, 텔레비전 화면 속 이야기에 몰입하던 눈빛, 라디오 속 사연에 귀 기울이며 고개를 끄덕이던 부모님의 모습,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던 목소리에 가슴 뛰던 경험. 그 모든 것이 지금의 화려한 생활과는 다른 소박하지만 진짜 행복의 풍경이었습니다. 가난했지만 따뜻했고 불편했지만 웃음이 넘쳤던 공간. 그것이 바로 칠십 년대 우리 집 거실이었습니다. 당시의 거실은 단순히 가구와 전자제품이 놓여있던 곳이 아니라 가족의 이야기가 피어나는 무대였습니다. 식구들이 둘러앉아 밥을 먹고 드라마를 보며 대화를 나누고 손님을 맞이하며 함께 웃던 순간들. 그것은 거실이 가족을 하나로 묶어주는 심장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지금 우리의 집에는 더 넓은 공간과 더 많은 물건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안에서 사라져버린 것은 함께 모여 웃고 대화하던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텔레비전 앞에 온 가족이 옹기종기 모이던 풍경은 사라지고 각자의 방에서 스마트폰과 컴퓨터로 시간을 보내는 풍경이 익숙해졌습니다. 편리함은 늘었지만 마음의 거리는 오히려 멀어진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칠십 년대 거실은 단순한 향수가 아니라 오늘의 우리에게 던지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행복은 화려한 공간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소박한 공간 속에서 서로를 바라보고 웃는 순간에서 비롯된다는 것. 작은 흑백 티비와 다이얼 라디오, 그리고 전화기 하나로도 우리는 충분히 풍요로울 수 있었다는 사실을 다시 떠올리게 합니다. 아이들은 거실 바닥에서 구슬치기를 하며 웃었고 부모는 선풍기 앞에서 함께 땀을 식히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전화벨이 울릴 때면 모두가 모여 설레는 마음으로 수화기를 바라봤습니다. 그 모든 풍경이 모여 우리 삶의 가장 따뜻한 기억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행복은 물건에 있지 않고 함께 모여 나눈 시간 속에 있었습니다. 이제는 다시 돌아갈 수 없는 시절이지만 그 기억을 꺼내는 순간 우리는 여전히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소중한 교훈을 줍니다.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 사소한 대화와 웃음을 잊지 말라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풍요로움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혹시 여러분도 기억하시나요? 거실 바닥에 펼쳐진 두꺼운 이불 위에서 온 가족이 함께 웃고 떠들던 순간, 작은 텔레비전 화면 앞에서 눈을 반짝이며 세상을 바라보던 어린 시절. 그 기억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여전히 마음속에서 우리를 지켜주는 보물 같은 풍경입니다.
우리가 진짜 잃어버려서는 안 될 것은 흑백 텔레비전이나 다이얼 라디오가 아니라 그 속에서 함께 웃고 함께 살아가던 따뜻한 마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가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댓글로 여러분의 추억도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기억이 모여 또 하나의 다큐멘터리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